안녕, 나는 아이들 미연이야. 지금부터 더스타 핫터뷰 시작할게. 음, 너무 재밌었어. 나 뭔가 화보 촬영이 재밌는 이유가 또 새로운 스타일링과 그런 시도를 많이 해볼 수 있잖아. 그래서 항상 기대하는데 오늘 특히 더 재밌는 촬영이었던 것 같아. 음, 일단 너무너무 달라. 우리 다섯 명이 모이면 굉장히 시끄럽고 시끌벅적하고 그런데 이제 혼자 있으면 아무래도 조금 좀 차분한 느낌이 있나? 아무튼 <laughs> 그렇지. 그렇기도 하고 또 멤버들이 옆에 있으면 더 에너지를 많이 받고 할 수가 있는데 혼자 있다 보니까 한 곡을 하더라도 내가 완벽히 그 에너지를 채워야 되잖아. 그래서 더 몇 배로 노력을 하는 것 같아. 너무 어렵다. <laughs> 왜냐면 진짜 아이들 노래도 그렇고 이렇게 파트를 보면은 정말 이거는 뭐 우기의 파트는 우기가 꼭 해야만 하는 파트고 소연이는 소연이 파트도 마찬가지고 내 파트도 내가 아니면 안 돼 이렇게 생각하는 너무 나에게 찰떡인 파트였어서 하나만 고르긴 너무 어려운데 그래도 골라볼게. 존재가 프린세스 어쩌면 범죄. 나 이 파트를 좋아해. 아, 나는 알람을 진짜 여러 개 맞춰. 최소 두 개 정도는 끄고, 최소 두 개 정도 끄고 일어나가지고 세수하고. 아, 근데 요즘은 진짜 우리 아이들 활동도 열심히 하고 일본 투어도 했었거든? 내 솔로도 준비하고 해서 거의 일을 하러 나온 것 같아. 스케줄을 하러. 그러고 나와서 집에 가면 자. 끝이야. 진짜 우리 네버버가 모르는 건 없는 것 같은데 요즘 내가 카메라에 빠졌잖아. 디지털 카메라. 그래서 그걸 조금씩 모으고 그 카메라로 나도 찍고 뭐 멤버들도 찍어주고 그런 어, 소확행에 빠졌어. 아, 내가 아까도 소개를 했듯이 뭔가 구강에 대한 그 청결에 대한 그런 게 좀 많잖아. 근데 최근에 내가 쇼미유얼백을 보다가 강미나 님의 그 쇼미유얼백을 봤는데 일회용 칫솔? 그거를 쓰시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너무 와 저건 너무 꿀템이다. 그래서 바로 그거를 구매했어. 아직 배송을 기다리고 있어. 아, 근데 솔직히 그 첫 번째 전자는 그냥 아이들 노래가 아닌 거잖아. 어떻게 내 목소리가 없는데 그게 아이들 노래지? 나 차라리 모자이크 낼래. <laughs> 정말 우리 멤버들 누구랑 가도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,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내가 슈화랑 무인도를 가기로 했거든. <laughs> 그래가지고 슈화를 꼽도록 할게. 꼭 같이 가도록 할게.
어, 라면 맛 민트 초코 아니겠어? 그러니까 일단 나는 둘 중엔 라면을 더 좋아해. 그리고 나는 그 실체가 무엇이든 이 맛이 일단 중요한 것 같아. 라면 맛 민트 초코를 먹을게. 그럼 난 라면을 먹은 거잖아. 눈 감고 먹으면. 아니야? 그래서 나는 그걸 선택할게. 나는 완전 사진 찍기 불가능을, 그게 불가능이야. <laughs> 그러니까 솔직히 나는 현지, 현지 음식 너무 좋아하거든. 나는 음식을 가리지 않고 다 좋아하는 편이고 가서는 현지 음식을 먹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근데 꼭 아니어도 돼. 그냥 내가 그 여행지에 가서 그 기분을 느낀다는 게 중요하지 꼭 음식을 먹어야 되진 않고 추억을 남길 수 없게 된다면 그게 더 슬플 것 같아. 오늘 요즘에 내가 좀 추구미가 바뀌어가지고 약간 귀여운 거를 내가 좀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선생님들께서 완전 귀여운 거를 많이 해주신 거야. 그래서 막상 하니까 또 좋더라고. 그게 티엠아이야. <laughs> 추구미가 또 바뀌었나? 나는 우리 멤버들의 어릴 때 모습도 궁금하더라고. 그래서 다섯 살 아이들을 생각, 선택할게. 완전 순간이동이지. 왜냐면 요즘에 막 네버버를 만나러 아, 전국에도 막 가고 해외에도 막 많이 가고 이렇게 하잖아. 그래서 순간이동을 할 수 있다면 너무 좋겠다. 더 많은 분들을 만날 수 있을 텐데. 그런 생각도 하고. 완전 난 순간이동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. 아, 행복 지수 어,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되게 행복한 것 같아. 왜냐면 그 앨범을 오랜만에 두 번째 앨범을 준비하면서 조금 고민도 많고 걱정도 많았는데 이제 뭔가 거의 다 정리가 되고 보여드릴 일만 남았잖아. 그래서 되게 기대가 많이 되고 설레는 마음이 커가지고 지금 행복지수 백 퍼센트? 연초에 내가 운동을 꼭 하고 싶다 그런 목표를 세웠었는데 정말 오랫동안 쉬다가 최근에 한두 번 정도 갔거든? 그래서 지금 완전 창피하진 않은 느낌인 것 같아. 그래도 가긴 <laughs> 갔으니까. 근데 이번에 다시 목표를 정한다면 내년엔 조금 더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게 어떨지 그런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언어를 배워보고 싶어. 어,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언어도 더 잘하고 싶고 영어도 잘하고 싶고 막 중국어도 잘하고 싶고 프랑스어도 잘하고 싶고 다 잘하고 싶어. 근데 이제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. 기대해줘. 아, 너무 기대는 하지 마. 미연은 음, 성장할 거다. 앞으로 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.
더스타 구독자분들, 어, 미연이의 다양하고 예쁜 스타일링 많이 했으니까 많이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. 기대 많이 해주고 어, 미연이의 두 번째 솔로 앨범도 많이 많이 응원해주고 알겠지? 앞으로 미연이와 더스타 모두 계속 사랑해주고 응원해줘. 그럼 지금까지 미연이의 핫터뷰였어. 삼, 이, 일, 뿅! 안녕!